뭐야? 선정이?
뭐야?
선정이가 누군데?
이거 아씨. 여기가 좋겠다. 아, 오랜만에 한강 오니까 좋네.
아, 오빠가 맨날 바빠서 그런 거잖아.
아이씨, 그래서 왔잖아.
오빠, 우리 치킨 시켜 먹을까?
나 어제 먹었는데.
그래? 그러면 피자 시켜 먹을까?
피자 좀 비싸잖아. 여기 라면 먹자, 라면. 라면 또 맛있잖아, 여기. 어?
라면? 오빠 지금 돈 아까워서 그렇지?
아, 뭔 소리야. 라면이 맛있어서 그러는 거야. 어? 아씨.
힘 닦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.
알았어, 알았어. 내 치킨 사줄게. 치킨 사주면 되지.
그래, 내가 치킨 먹자니까.
어, 아니, 돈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고. 근데 영희 너 오늘 쌩얼로 온 거야?
아니, 나 화장했는데?
아, 그래. 근데 왜 이렇게 아파 보이지?
화장했는데 아프냐고 묻냐.
아니, 아, 저 어디서 난 소리야 이거?
나 화장한 거야. 왜? 나 이제 안 예뻐 보이냐?
아, 아니, 안 예쁜 게 아니라 내가 이거 아니 둔해서 그래 내가.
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데? 아니, 어디가 마음에 안 드냐고!
아니, 저기, 야, 자, 저기요, 아저씨가 지금 음악 트시는 거예요?
작은 가스?
아니에요? 대답을 안 해. 아니, 하여튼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 아, 왜 이렇게 오해를 해?
아니, 오빠. 저번에 우리 언니랑 밥 먹을 때 왜 이렇게 나한테 딱딱하게 굴었어?
아니, 뭘 딱딱하게 굴어. 그냥 평소대로 한 거야.
왜? 내가 이제 싫어?
너 왜 그러냐 요새? 어? 내가 너 싫으면 누굴 좋아해? 야, 씨, 저기요.
우리 언니?
아니, 언니 뭐 언니야. 저기서 나온 소린데.
오빠 저번에 우리 언니가 오빠 칭찬하니까 오빠 완전 얼굴 빨개지더만.
<laughs> 내가 언제 얼굴이 빨개졌어.
왜? 감정 있냐?
감정이 있다니. 아니, 내가 내가 아니 설렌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영희야, 우리 좀 오늘 좋은 날인데 좀 좋게 있자. 어? 야, 나 너밖에 없는 거 몰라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이씨, 진짜 저 누가 트는 거야.
잠깐만. 너 방금 어디 쳐다봤냐?
뭘 어디를 쳐다봐.
너 방금 옆에 있는 여자들 쳐다봤잖아!
아니 여기 아니야. 씨. 아, 짜증나게 하네.
맞다, 잠깐만. 오빠 어제 밤엔 뭐 했어?
밤에 나 야근했다 했잖아.
나이트 간 거 아니야?
뭘 나이트를 가.
오빠 맨날 나 몰래 나이트 많이 다니지?
야, 내가 언제 나이트를 가. 아씨. 아, 진짜. 하여튼 나 그런데 간 적 없으니까 좀 제발 오해 좀 하지 마.
아, 맞다! 오빠 오늘 야근한다 그랬지? 그거 야근 아니고 오늘 나이트 가는 거 아니야?
오늘 야근한다고 했잖아. 어? 야근하는데 나이트를 언제 가? 어떻게 가고.
아, 저 새끼 진짜 저거
몰래 쳐 가시겠다?
뭐, 아니 몰래 가는 게 아니고. 아 진짜
안 되겠다. 핸드폰 줘봐, 카톡 확인 좀 하게.
뭐라는 거야. 야, 나 딴 여자랑 연락 안 하는 거 몰라?
아, 모르니까 줘보라고.
너 만약에 내가 줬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면 너 알아서 해.
됐으니까 줘봐.
아 진짜 어이가 없네.
뭐야, 선정이?
뭐야?
선정이가 누군데?
이거, 아씨. 이거, 아야, 이거 고등학교 동창인데 오랜만에 나 반갑다고 연락 온 거야. 이거 오해하지 마 진짜.
이건 또 뭔데? 명화나이트 돼지 엄마?
되죠? 엄마, 아니 엄마가 왜 여기? 아니 우리 엄마 아닌데 저. 예, 예. 네?
그래서 네가 맨날 엄마 엄마하고 찾았구나.
아니 그게 아니. 아, 저 새끼 진짜 저거. 아이씨! 아이씨! 아 제발 좀 조용히 트세요. 아이고 이어폰 끼고 듣든가. 왜 못 듣는 척 하세요? 귀에 아무것도 없으면서. 와, 이제는 뭐 기절하셨네. 나 여자는 얘 연락처 말고는 아예 없어.
이거 한 명이 확실해?
당연히 한 명이지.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아저씨, 아.
됐고, 이 돼지 엄마 누군데?
아니 옛날에 내가 너 사귀기 전에 술 진짜 많이 마셔가지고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연락 한 번도 안 했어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저 새끼를 진짜. 아니, 아씨, 잠깐, 잠깐만, 아, 아파, 잠깐만, 아니 그게 아니라, 야, 아니야, 영희야.
나 연락하지 마라 진짜. 어!
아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남친구 있으세요?
유부녀예요.
유부녀예요? 아니, 혹시 저 같은 스타일 어때요, 좀?
오빤 강남스타일.
예, 저는 이만 빨리 주랭랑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